윤작 찍으면 엄청 적게 나오던데 어떻게 하는 건가요? 윤작 찍으면 적게 나온다고요? 아, 이 윤작 가이드 제가 예전에 올려놓은 거 있거든요. 뭐냐 하면 윤작 잠깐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작물이 있지 않습니까? 노랑이 너무 노랑이니까 보이나? 어, 노랑 잘 보이시죠? 노랑 이렇게 있어요. 근데 내가 노랑을 제일 먼저 키우고 싶은 거예요. 노랑을 내가 강화를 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노랑을 제외한 다른 애들을 터치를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노랑을 먼저 키울 거야. 그리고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노랑이 제일 중요해요. 일 순위. 그리고 파랑이 이 순위야. 이거는 예를 들어서입니다. 그리고 빨강이 제일 어, 삼 순위라고 칩시다. 그러면 빨강을 먼저 터치를 하는 거예요. 빨강이 눈으로 봤을 때 여기 하나 있죠? 하나, 둘, 셋, 네 개죠. 근데 나는 노랑을 제일 마지막에 남겨야 돼. 그래서 일단 터치를 하는 겁니다. 빨강을 터치를 하면 다른 애들이 자라요. 빨강을 터치하면은 파랑이 자랍니다. 노랑도 자라고, 처음에 일 순위로 먹어야 되는 거는 얘를 먹는 거죠. 얘를 먹어요. 그러면은 이쪽은 사라지겠죠? 그러면서 맵에 있는 파랑이랑 노랑이 성장을 해요. 얘네들이 빨강을 제외한 다른 애들이 다 성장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또 빨강을 터치를 해야겠죠. 빨강이 제일 이제 의미가 없는 거니까. 그러면 얘를 이제 터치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터치했을 때 옆에 있는 작물은 죽어요. 근데 낮은 확률로 얘가 안 죽을 수가 있습니다. 얘를 터치하면은 얘는 죽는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살아있으면은 thank you고. 그리고 그 다음은 뭘 하냐, 세 번째 이 녀석을 터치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 요거 터치했을 때, 얘를 터치했을 때 다른 애들이 또 자라겠죠? 두 번씩 자라겠죠? 그러면은 세 번째는 얘를 터치하는 겁니다. 얘를 터치하면은 노란색이 죽겠죠? 그러면서 다른 애들이 또 자라겠죠? 얘네들이 또 삼 단계씩 자라는 거예요. 그 다음은 여기 또 있죠? 얘를 죽입니다. 그러면은 얘도 사라지면서, 얘가 만약에 살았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얘가 살았어. 운 좋게. 낮은 확률로. 그러면은 얘도 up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빨간 작물은 이제 다 죽었죠? 그 다음은 이제 파랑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 뒤로는 파랑을 죽이는 거야. 근데 파랑 옆에 파랑이 있는 걸 먼저 죽여야겠죠. 왜냐하면 이런 애들을 죽이면은 얘가 아까우니까. 그러면은 얘를 먼저 죽이는 겁니다. 그러면은 얘는 뭐 사라지겠죠. 그러면서 얘네가 이제 노란색이 성장을 하겠죠. 파란색은 그대로 있고, 그런 다음에는 얘를 죽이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또 성장하겠죠. 여기는 사라지면서 이런 식으로 성장을 시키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얘를 또 죽이면 또 성장하죠. 아, 얘, 얘는, 얘는 죽겠죠? 얘는 죽지만 얘는 성장을 합니다. 그 다음은 뭘 죽여야 될까요? 얘를 죽여야겠죠? 얘는 단독으로 운 좋아서 살아남은 거니까. 얘를 죽이면 어, 얘가 또 사라지겠죠? 그러면서 얘가 성장을 해요. 그럼 마지막에 얘를 터치하면 여기서 엄청나게 성장한 괴물이 등장합니다. 걔한테는 죽을 수도 있어요. 근데 걔네들이 막 팔십 개, 그거를 막 팔십 개하고 막 백 개 막 이렇게 드랍을 해요. 많이 드랍하면은 막 예전에는 막 백오십 개도 드랍한 적도 있었고, 그런 식으로 되게 많이 드랍을 합니다. 아무튼 그런 식으로 키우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지금 가장을 해가지고 되게 많은 세트가 있었잖아요. 한 세트, 두 세트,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세트가 있었는데 이렇게까지 많지는 않고 한 다섯 세트, 네 세트 보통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 키우는 겁니다. 작물 키우는 거. 내가 어떤 작물을 키워가지고 어떤 생기를 좀 집중적으로 모을 건지 잘 생각해 보시고 예, 찍으시기 바랍니다. 나이샤. 파랑을 먼저 먹고 노랑을 먹고 마지막에 자주색을 먹자. 구불 스킬이 엄청 느리게 나가는데 어떻게 빠르게 나갈 수 있나요? 구불이 첫 탄은 원래 느리고요. 몬스터를 때리면서 여기 있는 그 격노가 쌓입니다. 격노가 쌓이면은 이제 공속이 빨라져요. 격노 일당 공격속도 일 퍼센트 증가, 격노의 상실이 이 초 늦게 시작함. 이것 때문에 공속이 어마어마하게 빨라집니다. 지금 격노가 사십구죠? 그러면 공격속도가 사십구 퍼센트가 올라가는 거겠죠? 그렇게. 에이, 별 말씀을요? 언제든지 오세요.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저도 한 번씩 더 보고 그러는 거죠 뭐. 음. 얘 왜 이렇게 못 살아나냐? 으아, 터졌다. 야무지네요. 바로 이 맛 아닙니까? 농사의 맛이란.